제가 말씀드렸죠. 이 하단이면 위로 올라가는 롱을 사시면 되는 거고, 이 상단이면 숏을 사시면 된다. 그냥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 이것만 보실 줄 알면 돈 버는 기법입니다. 지금 얼마 수익인가요? 자, 1454불 하나로 약 250만원. 지금 이렇게 약 30% 수익 나는 거 보이시죠? 이 기법은 진짜 그냥 미쳤습니다. 쉬움 그 자체예요.
이리 오너라.
네, 반갑습니다. WINNER TRADING의 쌈대장의 도령입니다. 자, 오늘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고속도로 매매 기법, 오늘 같은 경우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려볼 텐데요. 금일 영상 짧으니까 잠깐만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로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자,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기법은 정말 내가 차트를 하나도 모른다, 완전 코린이다 하시는 분들, 무조건적으로 정말 처음 코인 시장 걸음마 떼시는 분들을 위해 잡다한 거 다 빼고 엄청 쉽게 만든 기법인데요. 자, 저희 위너 쌈대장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실시간 방송 항상 타점 공유 소통하면서 같이 가고 있고요. 동영상 뭐 아무거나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밑에 고정 링크 여기 이제 클릭을 하시면 기법뿐만 아니라 이렇게 각각 저희 트레이너분들이 타점 공유하는 신호방 여기도 이제 들어오실 수 있는데 100% 무상 지원, 그냥 무료입니다. 자, 매수부터 이렇게 매도까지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 이거 꼭 받아 가셔야 하는 거고요. 저희 가족분들만 모여있는 이 소통방까지 지원해 드리니까 1번 기법, 2번 타점 신호방, 3번 소통방, 이거 무료로 꼭 다 받아 가셔서 이렇게 다 같이 수익 내 보시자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진입 근거 어제자 고속도로 기법 여기 보시면 흰색 선 하단 밑에 내려왔고 검정색 선 여기 아래 하단 부분, 원래 이제 제가 여기에서 바로 잡아버리라고 했는데 차트상 찍고 바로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잡기가 쉽지가 않죠. 그래도 저 도령은 여기 20080 부근 여기서 이제 롱을 들어갔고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이 하단이면 위로 올라가는 롱을 사시면 되는 거고, 이 상단이면 숏을 사시면 된다. 그냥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 이것만 보실 줄 알면 돈 버는 기법입니다. 지금 얼마 수익인가요? 자, 1454불 하나로 약 250만원. 지금 이렇게 약 30% 수익 나는 거 보이시죠? 이 기법은 진짜 그냥 미쳤습니다. 쉬움 그 자체예요. 자, 그냥 이렇게만 보셔도 완전 여기 하단부죠. 여기서 그냥 잡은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. 이렇게. 자, 제가 이제 3분봉 5분봉이면 단기로 빠져나오는 것도 가능한데 우상향을 바라보고 간 거기 때문에 이렇게 15분봉으로 적용이 가능하다 이거고요. 저 도령은 여기 아직 흰색선 바로 이제 터치 도달 미치지는 못했지만 절반 정도는 지금 수익을 내놓겠습니다. 자, 717불 수익 하나로 약 110만원 이렇게 수익입니다. 투자는 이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. 금일 한 300만원 정도 수익, 그리고 확정 수익 이렇게 한 110, 120만원 수익 나는 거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. 항상 이 선물 매매는 이 진입 근거가 가장 중요해요. 내가 이 부분에 이거를 지금 왜 사냐, 이게 중요한 건데, 우리가 경제 상황 뭐 지금 이때 보시면 왜 이때 내렸어요? FOMC 있다고 해서 파월 연설 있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 의견 또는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런데 우리는 이 고속도로 매매 기법만 이용을 하면 어차피 얘가 이 차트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다 예상이 되니까 거저 먹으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매매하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 위험이 도사리는 선물 시장에 혼자 한다는 거는 정말 외로운 겁니다. 다만 저희 이 위너 트레이딩은 다 같이 가족처럼 소통을 하고 타점, 신호방 이렇게 공유 드리면서 절대적으로 수익으로 가는 지름길로 같이 걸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, 전부 다 무상으로 지원할 테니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영상 문의 말 걸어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뭐라 했죠? 뒤에 보니 기법, 그리고 이 타점 신호방, 그리고 소통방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네, 금일 고속도로 기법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수익 내는 거 다 이제 보여드렸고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로 눌러주시고, 저 WINNER TRADING 쌈대장 도령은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